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대한뉴스룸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음악계의 전설과 차세대 스타를 이어주는 놀라운 이야기를 파헤쳐 보려 합니다. 바로 그 아이에게서 나를 봤다. 패티김이 김태연에게서 포착한 오라의 근원, 그리고 결정적 순간 전격 해부. 설이 직접 인정한 그 특별한 장면, 과연 무대 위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함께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조명이 어둡게 내려앉은 순간 무대 위로 김태연이 걸어 나왔다. 작고 여린 체구 속에 감춰진 눈빛은 마치 세상을 압도할 듯 강렬했고 객석을 가득 메운 팬들의 심장은 이미 고동치기 시작했다. 그러나 이날 무대 아래 가장 깊은 눈길을 보낸 이는 팬이 아닌 한국 가요계에 살아있는 전설 패티김이었다. 저 아이, 나를 닮았다. 그 순간 패티김은 속삭이듯 그러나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했다. 주변에 있던 매니저조차 소름이 돋았다고 한다. 그 말은 단순한 칭찬이 아니었다. 오직 같은 길을 걸어온 이만이 알아볼 수 있는 운명적 공명의 순간이었다. 김태연이 부른 노래는 단순히 멜로디와 가사를 넘어선 어떤 힘을 지니고 있었다. 흔히 아우라 라 불리는 그 무형의 에너지가 객석을 휘감았고 심지어 생중계로 지켜보던 시청자들마저도 화면 너머로 숨이 막히는 전율을 느꼈다. 그런데 패티김은 이 에너지의 근원을 직감적으로 알아차렸다. 그것은 젊은 시절 자신이 첫 무대에 올랐을 때 느꼈던 바로 그 떨림, 그 광호였다. 관계자들에 따르면 이날 리허설 현장에서도 기이한 장면이 목격됐다. 김태연이 첫 소절을 부르자마자 마이크가 순간적으로 울려 퍼졌고 음향 담당 스태프조차 이건 기술적 오류가 아니라 목소리 자체에서 발생한 공명현상 같다 라며 경악했다고 한다. 무대를 함께 준비한 밴드 세션들도 그녀의 목소리는 악보에 없는 감정을 만들어낸다 라며 입을 모았다. 패티김의 눈빛은 흔들림이 없었다. 그녀는 단순히 후배 가수의 성공을 축하하는 위치에 있지 않았다. 오히려 자신의 음악 인생이 고스란히 투영된 듯한 기묘한 데자부에 사로잡혀 있었다. 그리고 사건은 더욱 충격적으로 전개된다. 무대가 끝나고 김태연이 퇴장하려는 순간 패티김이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박수를 쳤다. 객석 전체가 술렁였고 심사위원석에 앉아있던 전문가들마저 기립하며 함께 손뼉을 쳤다. 그 장면은 방송 카메라에 고스란히 담겨 전국으로 퍼져나갔다. 그건 단순한 공연이 아니었다. 한 세대의 영혼이 다른 세대에게 옮겨지는 순간 같았다. 이날 현장을 지켜본 음악평론가의 증언은 그렇게 기록됐다. 그러나 진짜 이야기는 무대 뒤에서 시작된다. 공연이 끝난 후 대기실 복도에서 패티김은 매니저들을 밀치고 직접 김태연을 찾아갔다. 수많은 스태프들이 경악한 것은 평소 철저히 절제된 태도를 보이던 패티김이 거의 울먹이는 얼굴로 김태연의 손을 붙잡았기 때문이다. 태연아, 너 안에 내가 있다. 그 아우라. 그건 아무도 흉내 낼 수 없는 거야. 이 말을 들은 김태연은 순간 얼어붙은 듯 했다. 선배의 눈빛은 단순한 격려가 아니었다. 마치 운명을 대면한 듯한 진동이 그녀를 휘감았다. 현장에 있던 관계자들은 그때의 공기를 숨조차 쉬기 어려울 정도로 팽팽했다 고 표현했다. 어떤 이는 두 사람 사이에 눈에 보이지 않는 빛이 흘렀다 라고 말했을 정도였다. 더 충격적인 건 패티김이 이어서 꺼낸 한마디였다. 너는 앞으로 큰 대가를 치르게 될 거야. 큰 무대를 가질 운명이라는 뜻이지. 순간 대기실은 얼음처럼 식어버렸다. 자들은 이 발언을 두고 온갖 추측을 쏟아냈다. 대가라는 단어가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 혹시 김태연이 감당해야 할 무게가 단순한 인기와 명성 이상의 무언가일까? 실제로 이후 김태연은 연이어 대형 프로젝트에 캐스팅되며 국내외 무대에서 러브콜을 받기 시작했다. 하지만 동시에 그녀를 둘러싼 루머와 압박 역시 점점 커졌다. 일부 팬들은 패티김의 말이 예언처럼 현실이 되고 있다며 불안감을 토로하기도 했다. 음악평론가 A씨는 이렇게 분석했다. 패티김이 포착한 오라는 단순히 무대 장악력이 아니다. 그것은 음악을 통해 사람들의 심장을 흔들고 동시에 본인마저 고통 속에 몰아넣는 강력한 에너지다. 김태연은 지금 그 경계선 위에 서 있다. 언론은 연일 두 사람의 운명적 만남을 다루며 가요계 세대 교체 순간이자 전설의 계승이라는 평가를 내렸다. 그러나 동시에 사람들은 의문을 멈추지 않았다. 과연 패티김이 본 그 아이 속의 나는 단순한 재능의 반영일까? 아니면 더 깊고 위험한 무언가일까? 김태연은 여전히 무대 위에서 빛나고 있다. 하지만 그녀의 뒤에는 이제 전설이 남긴 경고 같은 말이 그림자처럼 따라다니고 있었다. 독자들은 여전히 묻는다. 그 아우라의 근원은 무엇이며 김태연은 앞으로 어떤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인가? 이 질문은 아직 끝나지 않은 미스터리로 남아있다. 시간이 흘러 무대의 열기는 가라앉았지만 그날의 여운은 사라지지 않았다. 오히려 더 커졌다. 방송 직후 온라인은 폭발적으로 달아올랐다. 패티김이 본 아우라의 근원은 무엇인가? 김태연의 숨겨진 비밀? 운명을 건 예언 같은 키워드가 포털 실시간 검색어를 뒤덮었다. 특히 화제를 모은 것은 무대 뒤편에서 포착된 단 한 장의 사진이었다. 패티김이 김태연의 두 손을 꼭 잡고 글썽이며 무언가를 속삭이는 장면이었다. 사진은 순식간에 SNS로 퍼졌고 팬들은 이건 단순한 조언이 아니다. 마치 계시 같다 라는 반응을 보였다. 그날 밤 김태연의 SNS에는 짧은 글이 올라왔다. 저는 아직 많이 부족합니다. 하지만 오늘 제 인생을 바꿀 만남을 했습니다. 짧은 문장이었지만 팬들은 즉시 알아차렸다. 그것이 바로 패티김과의 대면을 의미한다는 사실을. 그러나 여기서 충격은 끝나지 않았다. 며칠 뒤 한 방송에서 패티김은 다시 한번 입을 열었다. 김태연은 단순한 후배가 아니다. 내가 걸어온 길을 그대로 이어갈 아이. 그리고 내가 끝내지 못한 무대를 완성할 아이다. 이 발언은 다시 한번 파문을 일으켰다. 가들은 마치 계승 선언과도 같다 고 분석했고 일부는 너무 큰 기대가 어린 후배에게는 짐이 될 수 있다 라며 우려를 드러냈다. 하지만 대중은 이미 김태연을 특별한 존재로 바라보기 시작했다. 공연장에서 시작된 작은 떨림은 이제 대한민국 가요계를 뒤흔드는 태풍이 되었다. 패티김이 말한 태가 무엇인지, 김태연이 앞으로 맞이할 운명이 무엇인지 아직 아무도 모른다. 그러나 한 가지는 분명하다. 그날의 결정적 순간은 이미 역사가 되었고 김태연은 더 이상 이전의 김태연이 아니라는 사실이다. 그날의 무대는 단순한 방송함 장면이 아니었다. 패티김이 김태연에게서 본 것은 단순한 재능이 아닌 오롯이 음악을 지탱해 나갈 운명이었다. 두 사람의 짧지만 깊은 만남은 결국 계승이라는 무게 있는 단어로 기록되었고 그 울림은 지금도 대중의 가슴 속에 남아있다. 김태연에게 있어 이 순간은 시작이었다. 세대를 초월해 이어진 영혼의 울림. 그리고 아우라라는 보이지 않는 힘은 앞으로도 그녀의 길을 인도할 것이다. 패티김의 눈빛 속에서 발견된 미래. 시는 단지 김태연 개인의 것이 아니라 한국 가요사 전체를 새롭게 적어 내려갈 신호탄이었다. 오늘 저희와 함께 이 특별한 이야기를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음악의 힘은 때로 말로 설명할 수 없을 만큼 강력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전해드린 이야기가 그 진실을 다시금 확인시켜 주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대한뉴스룸은 여러분께 가장 놀랍고도 진실된 순간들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늘 감사드리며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